네, 안녕하십니까. 아, 오늘 오픈소스 지아이에스의 이해와 활용을 강의하게 된 국제 OSGeo 파운데이션의 신상희 이사입니다. 그럼 어, 제 강의를 하기 전에 먼저 아주 재밌고 또는 어떻게 보면 도발적인 동영상을 먼저 시청하도록 하겠습니다.
Copying is not theft. Stealing a thing leaves one less left. Copying it makes one thing more. That's what copying's for. Copying is not theft. If I copy yours, you have it too. One for me and one for you. That's what copies can do. If I steal your bicycle, you have to take the bus. But if I just copy it, there's one for each of us. Making more of a thing. That is what we call copying. Sharing ideas with everyone. That's why copying is fun.
네, 어떻게 흥미롭게 동영상을 보셨는지요? 여러분들은 지금껏 소프트웨어를 복사를 하면 도둑질이라고 배워왔습니다. 윈도우를 복사를 하면 안 된다고 배워왔고요. 여러분들이 자주 쓰시는 ArcGIS 같은 GIS 소프트웨어를 복사해도 범죄라고 배워왔습니다. 하지만 방금 보셨던 바와 같이 본 동영상에서는 복사는 도둑질이 아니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복사는 여러, 어, 여러분들이 좋아하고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나눠 쓸 수 있는 것이라고 이야기하는 새로운 세상인 것이죠. 마치 매트릭스에서 파란 약과 빨간 약을 들고서 너는 어떤 약을 먹을 것이니? 라고 묻고 있는 것과 비슷한데요. 어, 이렇게 소프트웨어를 복사하더라도 그것이 범죄가 아니고 도둑질이 아니며 오히려 미덕이 되는 세상이 있습니다. 바로 오픈소스의 세상입니다. 오늘 저는 이 오픈소스와 관련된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일 강에서는 오픈소스 지아이에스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요. 그 뒤로 오픈소스 지아이에스의 세계적인 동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일 강을 마치도록 하고요. 어, 이어서 이 강에서는 오픈소스 지아이에스가 전 세계적으로 어떻게 구축되고 있는지 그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러한 사례를 통해서 우리 한국국토정보공사가 어떠한 교훈을 얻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이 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픈소스 지아이에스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까 동영상에서 보셨던 바와 같이 오픈소스의 세계는 참으로 신비롭고도 재미있습니다. 어, 기존의 상업용 소프트웨어와 달리 일단 소스 코드, 즉 프로그램의 청사진에 해당하는 소스 코드가 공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용자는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고요. 여러분의 사랑하는 가족과 친구와 동료와 무료로 복사하고 수정하시고 개작하고 재배포하실 수 있습니다. 심지어 여러분은 오픈소스를 모아다가 판매까지 하실 수 있습니다. 이 모든 자유가 주어지는 것이 바로 오픈소스입니다. 이런 오픈소스를 GIS 분야에 적용한 것이 바로 오픈소스 지아이에스인데요. 많은 분들이 open standard를 하-, 어, open standard를 책임지고 있는, 어, 오지씨와 오픈소스를 책임지고 있는 저희 OSGeo 파운데이션을 헷갈려 하십니다. 하지만, 어, 표준과 오픈소스는 다르고요. 어, 양쪽 다, 어, 다른 국제기구입니다. 하지만 모두 함께 각종 표준화 및 개발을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는 것은 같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오픈, 대표적인 오픈소스 GIS 프로젝트가 무엇이 있는지를 좀 가져와 봤습니다. 세계적으로 아주 널리 쓰이고 있는데요. 우선 유엔에서는 지오 네트워크라고 해서, 어, 어, 카탈로그 서비스를 위한, 즉 공간 정보가 굉장히 많은데 여기서 무엇을 찾을 것인가 하는, 어, 카탈로그 서비스를 위한 지오 네트워크를 유엔에서 적극적으로 개발 및 활용하고 있고요. 이유에서는 지브이에스아이지라든가 또는 인스파이어 같이 그런 곳에서 오픈소스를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나사, 나사는 어지간한 프로젝트들을 대부분 오픈소스로 공개를 해서 추진을 하고 있는데요. 그 대표적인 것이 오픈소스 쓰리디 지아이에스인 나사 월드윈드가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오픈소스 지아이에스를 도입했을 때 장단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장점만을 보자면 기존의 상용 독점 소프트웨어에 비해서 정말로 초저비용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던 바와 같이 여러분들은 오픈소스 지아이에스가 마음에 드시면 우선 인터넷에서 다운로드 하셔서 무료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아까 오지씨와 OSGeo 파운데이션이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오픈소스 지아이에스는 기본적으로 국제 표준을 따릅니다. 그래서, 어, 특정한 기술이라든가 특정한, 어, 어, vendor에, 어, 종속되지 않는 그러한 표준 준수에 따른 독립성을 확보할 수가 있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바와 같이 GIS 소프트웨어를 자유롭게 수정하고 또 배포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기-, 이미 개발되어 있는 지아이에스를 아주 효율적으로 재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단점도 있습니다. 세상에는 음이 있으면 양이 있듯이 단점이 있는데요. 우선 지금 쓰고 있는 GIS 소프트웨어를 벗어나서 새로운 소프트웨어에 적응해야 되는 단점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오픈소스 지아이에스는 너무 많습니다. 여러분들은 상용 소프트웨어는 사실 열 개 이하 또는 여러분들 다섯 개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되는데요. 전 세계에 있는 오픈소스 GIS 프로젝트는 무려 사백 개가 넘습니다.
이 중에서 과연 나는 무엇을 쓸 것인가만 하는 것도 하나의 공부거리가 되겠죠. 어, 국내 전문가가 부족합니다. 공간, 어, 엘엑스의 공간정보 아카데미에서 이런, 어, 국내 전문가 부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 open source GIS 과정을 개설하고 계시고요. 항상 개설을 하셨을 때마다 많은 분들이 여기 참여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GIS 응용 코드를 최적화하기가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소스 코드가 공개되어 있지만 어, 여러분이 건축을 모르시면 청사진을 보고서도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잘 모르시듯이 어, 소스 코드가 공개되어 있다고 해서 모든 사람들이 이 소-, 프로그램이 뭘 의미하는지 어떻게 작동하는지 이해하는 것은 아닙니다. 아, 이번에는 GIS 분야의 특성에 대해서 먼저 우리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GIS 소프트웨어는 에이치더블유피라든가 엑셀, 워드 프로그램처럼 하나의 프로그램이 아닙니다. 어, 디비엠에스부터 시작해서 그 다음에 미들웨어, 서버, 클라이언트까지 굉장히 복잡한 프로그램의 연속입니다. 그래서 지아이에스를 Vertical Set of Many Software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수직적으로 많은 소프트웨어들이 쌓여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지아이에스에서는 다종다기한 소프트웨어들이 서로 상호 운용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한국국토정보공사에서도 아마 디비엠에스는 오라클을 쓰시고 그 다음에 서버는 아크 에스디라든가 ArcGIS 서버를 쓰시고 또 클라이언트는 다른 걸 쓰시고 이렇게 복잡하게 서로 쓰고 계실 겁니다. 이와 같이 다종다기한 GIS 소프트웨어들 간에서는 서로 표준 기반의 상호 운용성이 중요한데요. 아, open source 같은 경우는 이러한 표준을 매우 잘 지키고 있습니다. 또 하나의 지아이에스의 특징은 바로 공공재라는 겁니다. 우리 전 세계적으로 전 세계 공간정보 소프트웨어 산, 어, 회사들의 매출의 삼분의 이는 아직까지도 공공 분야에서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에서 가장 큰 화두 중에 하나가 바로 Spatial Data Infrastructure인데요. 오죽하면은 data infrastructure라는 표현을 쓰겠습니까? 아직도 이러한 공간정보는, 어, 우리 사회와 경제 발전의 근간으로서의 infrastructure로서의 역할을 많이 하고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이런 공공재적으로서 GIS 소프트웨어는 특정 회사라든가 특정 기술로부터 중립적인 구조를 가지고 확장성을 어, 확보할 필요가 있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공간정보는 아까도 말씀드렸던 바와 같이, 어, 지속적인 융합을 통해서 확산이 됩니다. 하나의 infrastructure인데요. 그 infrastructure 위에서 기상이라든가 건축, 토목, 방재, 보험, 부동산, smart grid, 빔과 같이 여러 분야로 확산이 되어가고 있다는 거죠. 이렇게 확산 가능성도 높고 공공재적인 infrastructure일 경우 지아이에스가 바로 취해야 될 거는 바로, 어, 특정 기술이라든가 특정 회사로부터의 종속성을 극복하고 독립성을 확보하는 것일 겁니다.
어, 이러한 그 지아이에스의 특성을 가장 잘 반영하는 것이 바로 오픈소스 지아이에스라고 보시면 될 것입니다. 좌측에 보시면 이와 같은 것이 아까 말씀드렸던 복잡한 계층을 이루는 GIS 아키텍처인데요. 어, 이러한 복잡한 GIS 아키텍처를 우리는 오지씨의 우측과 같은 표준을 통해서 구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던 그러한 GIS 분야의 특성을 가장 잘 이해를 하고 구현하고 있는 것이 바로 오픈소스 지아이에스가 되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오픈소스 지아이에스는 특정 회사 및 어, 기술로부터 종속성을 극복하고 있고요. 빠르게 변화하는 기술적 트렌드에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공간정보 산업 분야의 새로운 생태계를 창출할 수 있기 때문에 오픈소스 지아이에스가 꼭 필요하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만약 우리가 오픈소스 지아이에스를 활용한다면 어떤 기대 효과를 가질 수 있을까요? 가장 중요한 거는 비용 절감입니다. 자, 한국국토정보공사에 직원의 사천 분이 계십니다. 이 사천 분이 한 분당 백만 원짜리 GIS 소프트웨어를 사용한다고 가정을 해보십시오. 얼마의 소프트웨어 구매 비용이 필요하겠습니까? 사십억입니다. 사십억. 하지만 만약, 어, 오픈소스 지아이에스를 쓰신다면 어찌 보면 교육 비용과 또는 그 도입 비용 정도만 쓰실 수, 어, 쓰시고서 아주 저렴한 비용으로서도 구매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즉 가장 큰 거는 비용 절감이라고 하는 기대 효과를 어, 여러분들이 기대하실 수 있을 것이고요. 그 다음으로는 자원 절감, 또다시 사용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자원이 절감될 것이고, 그 다음에 안정성이 증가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의 필요에 따라서 소스 코드를 직접 수정하신 뒤 여러분의 프로젝트에 쓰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에는 굉장히 똑똑한 많은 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과 오픈소스를 통해서 같이 협업하실 수가 있는 거죠. 즉, 다수의 외부 개발자를 내재화할 수도 있고요. 오픈소스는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얼굴 모르고 얼굴 모르는 개발자들이 함께 개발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오픈소스 GIS 프로젝트에 참여를 함으로써 국제화도 가능합니다. 이번에는 오픈소스 지아이에스를 활용했을 경우 어떤 경제적인 기대 효과를 가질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왼쪽이 일반적인 기존 GIS 구축 사업의 가격 구조입니다. 어떤 프로젝트를 구축하기 위해서 대부분의 경우 하드웨어를 먼저 구매를 하십니다. 그 하드웨어에서 지아이에스를 돌리기 위해서 여러분들은 또, 어, 디비엠에스를 구매하실 거고 GIS 서버라는 걸 구매하십니다. 비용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이런 것들을 구매하는 데 재비용이 드실 것이고요. 그 위에서야 여러분들은 여러분이 진정으로 하고자 했던 소위 customization, 맞춤화를 하게 됩니다. 이런 건데요. 오픈소스를 쓰시게 되시면 이와 같이 소프트웨어 비용이 파격적으로 줄게 됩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이만큼의 여-, 여유분을 가지게 되고요. 이 여유분을 가지고서 여러분이 정말로 하고 싶었던 일에 더 집중을 하실 수가 있겠죠. 물론 최근에는 클라우드가 도입이 됨으로써 하드웨어 비용도 조금 더 어, 획기적으로 줄일 수가 있게 될 것입니다. 이제 시대는 여러분들이 하고자 하는 일에 집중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하드웨어나 소프트웨어를 구매하는데 너무 많은 돈과 너무 많은 시간을 쏟지 마시고요. 여러분들이 궁극적으로 풀고자 하는 문제에 집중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한 가능성을 어, 구현을 해드리는 게 바로 open source GIS 기술과 어, 그 다음에 클라우드 기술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를 보시면은 많은 분들이 그런 open source 지아이에스가 좋다라는 걸 내가 알겠는데, 그러면 현업에서 실제로 내가 어떤 open source를 써야 되느냐라고 많이 여쭤보십니다. 여기에 그 대답이 있습니다. 왼쪽에서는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쓰시는 외산 GIS 소프트웨어들이 나열되어 있고요. 오른쪽에는 그에 상응하는 open source 지아이에스가 나열되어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께서 왼쪽에 쓰고 있는데 이런 것들을 어떤 비용적인 이유라든가 또는 다른 이유에서 open source 지아이에스로 전환하고 싶으시다면 과감하게 오른쪽에 있는 open source 지아이에스를 한번 다운로드 하신 뒤 한번 사용해 보십시오. 아주 만족스러울 것입니다. 많은 분들은 open source가 무료로 배포가 되고 어, 그 다음에 open source는 소스 코드가 공개되어 있고 누구나 복사할 수 있고 누구나 고칠 수가 있는데 이것으로 비즈니스를 할 수 있느냐라는 질문을 많이 던집니다. 거기에 대한 대답이 바로 이 슬라이드가 되겠습니다. 여러분이 보시는 바와 같이 레드햇 리눅스는 리눅스라고 하는 open source 운영체제를 판매하는 회사입니다. 그런데 지난 십 년 동안의 곡선을 보십시오. 지난 십 년 동안 레드햇 리눅스는 이백 퍼센트 이상의 성장을 했습니다. 그런데 세계 일 위의, 세계 일 위의 소프트웨어 회사인 마이크로소프트는 지난 십 년간 겨우 백 퍼센트 정도의 성장을 했죠. 지금 며칠 전에 주가 상황은 어떻습니까? open source를 판매를 하는 레드햇 리눅스는 한 주당 팔십이 달러에 거래가 되고 있는데요. 마이크로소프트는 절반이 조금 넘는 오십삼 달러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이제 시장 자체가 바로 오픈소스냐 오픈소스가 아니냐가 아니라 고객이 만족하는 그러한 니즈를 얼마나 만족시키는가에 따라서 시장이 재편되고 있다는 걸 증명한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open source GIS 동향입니다. 우선 최근에 GIS 시장 동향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최근에 GIS 시장 동향은 크게 세 가지의 특징적인 현상으로 요약될 수 있습니다. 먼저 집중 심화, 두 번째로 특화 시장 진출, 세 번째 open source 지아이에스의 활성화입니다. 어, 십여 년 전만 하더라도 국산 지아이에스를 포함해 전 세계에 굉장히 많은 GIS 소프트웨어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여러분 주위를 둘러보십시오. 쓸만한 GIS 소프트웨어가 몇 개나 있으신지요? 몇 개 없습니다. 많은 업체들이 시장에서의 치열한 경쟁 속에서 많이 도태되었고요. 이제 헥사곤이라고 하는 스웨덴의 회사와 이에스알아이라고 하는 미국 회사만이 사실상 승자로서 남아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함께 경쟁을 하였던 오토데스크라든가 벤틀리와 같은 회사들은 이제 이런 경쟁에서 밀리면서 일반적인 시장이 아니라 자기 자신의 강점을 어, 호소할 수 있는 어, 시장으로 어, 특화 시장으로 진출을 하였습니다. 오토데스크라든가 벤틀리 같은 회사는 전통적으로 캐드 중심의 회사이죠. 캐드가 많이 쓰이는, 어, 이런 엔지니어링이라든가 또는 도로건설, infrastructure 같은 부분으로 들어가서 거기에서 지아이에스와 함께 결합하는 시장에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정반합의 법칙처럼 이렇게 집중이 심화되니까 그에 대한 반발로 오픈소스 지아이에스가 무섭게 성장을 한 것입니다. 이천육 년에 OSGeo 파운데이션이 설립이 되면서 오픈소스 지아이에스의 브랜드와 그 다음에 안정화 그리고 기능성, 확장성들을 보장하기 시작했고요. 그 이후로, 어, 유럽, 미국 등에서 활발하게 사용이 되면서 이제는, 어, 독점 소프트웨어에 겨룰 정도로 아주, 어, 무서운 성장을 하였습니다. 어, 현재 오픈소스 GIS 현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픈소스 지아이에스는 현재, 어, 말씀드렸던 바와 같이 보통 사백 개가량이 있습니다. 사실 너무 많고요. 이 너무 많은 것 중에서 내가 무엇을 쓸 수 있는가, 이것들이 사실 화두가 되기도 합니다. 또 하나는 오픈소스 지아이에스가 이제 정말로 질적으로 향상이 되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구글 어스 쓰시죠? 구글 어스에, 어, 오픈소스 지아이에스인 지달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오토데스크사에서는 맵가이드와 에프디오 같은 것들을 오픈소스로 전환을 해서 인터넷에 공개하고 있습니다. 이에스알아이는 어떨까요? 세계 일 위 GIS 회사인 이에스알아이마저도 자사의 ArcGIS GeoPortal 서버를 오픈소스로 전환해서 인터넷 소스를 공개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오픈소스 지아이에스는 이제 예전에 개인들의 참여가 아니라 회사들이 참여를 하면서 무섭게 빠르게 질적으로 성장하고 있다고 우리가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이에 따라 미국의, 어, GIS 컨설팅 회사인 앱지오는 이천십이 년 시장 전망을 통해서 앞으로의 시장에서의 삼 대 트렌드가 오픈소스 GIS, 에이치티엠엘 파이브, 클라우드 지아이에스가 될 것이라고 예측한 바 있습니다. 자, 보십시오. 이게 바로, 어, 구글 트렌즈를 통한 최근의 오픈소스 지아이에스와 상용 지아이에스와의 비교입니다. 어, 여러분들이 많이 쓰고 있고 세계 일 위 제품인 아크맵이라고 하는, 어, 것은 이 트렌즈가 굉장히 수평적으로 그대로 비슷합니다. 근데 큐지아이에스는 오픈, 전혀 대표적인 오픈소스 지아이에스인데요. 어, 얼마나 빠르게 성장을 하고 있는지 보십시오. 이미 이천십사 년 정도에는 큐지아이에스에 대한 검색과 관심도가 구글에서 아크맵을 이미 넘어섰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오 년경에 보면은 세계 일 위 제품이라고 하는 아크맵의 거의 두 배 정도의 관심도를 오픈소스 GIS, 큐지아이에스가 확보하고 있다는 거죠. 이거는 세계적인 트렌드입니다. 그렇다면 이건 한국에서는 다를까요? 그렇지가 않습니다. 제가 며칠 전에 검색을 해본 한국 네이버에서의 트렌드 분석입니다. 파란색이 아크맵이고요. 초록색이 큐지아이에스입니다. 보십시오. 보시는 바와 같이 한국도 유사하게 이천십사 년을 기점으로 아크맵보다 큐지아이에스가 훨씬 더 많은 관심과 검색이 네이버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즉, 최근의 메가 트렌드 중에 하나가 바로 오픈소스 지아이에스라는 것이죠.
해외는 어떨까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어, spatial data infrastructure를 구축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유입니다. 이유는 한 국가가 아니지 않습니까? 거의 삼십 개에 가까운 국가들이 모여서 카운티 레벨, 군 레벨까지 있는 공간 정보를 서로 공유하고 공동 활용을 해야 됩니다. 미국 국방부는 어떨까요? 많은 분들이 오픈소스는 소스 코드가 공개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에 버그가 있거나 또는 보안 취약점이 있을 것이라고 합니다. 그렇지가 않습니다. 많은 분들이 소스 코드를 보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보안 취약점들이 빨리 사라지기도 합니다. 미국 국방부는 이천십일 년도에 지오인트라고, 어, 지오인트라는 행사에서 선언을 했습니다. 우리는 더 과감하게 오픈소스 지아이에스를 쓸 것이다. 그러한 것들이 공개가 되었고요. 이와 같이 어떻게 쓸 것인가에 대해서도, 어, 미국 국방부가 제시를 하였습니다. 실제로 오픈소스만을 위한 미국 국방부 사이트도 이와 같이 개설되어 있습니다. 미국은 여러, 어, 예를 들어서 지자체라든가 또 연방통신위원회라든가 또는 시에서도 이미 활발하게 쓰고 있습니다. 프랑스의 국립지리원 아이지엔입니다. 우리나라의 국토지리정보원과 같이, 어, 여기에서는 프랑스의 전역에, 어, 측량과 그다음 지도 제작을 담당하고 있는데요. 이 프랑스 국립지리원 아이지엔에서 여러 공간정보 객체를 관리하고 서비스하는 핵심 근간이 포스트지아이에스라고 하는 바로 공간 디비엠에스입니다. 이게 오픈소스이죠. 이거를 통해서 일억 건이 넘는 프랑스 전역의 공간정보 객체를 관리하고 있습니다. 볼리비아와 칠레는 어떨까요? 이 나라는 A부터 Z까지 국가의 근간 지아이에스를 모두 오픈소스로 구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용도 절감하고 있고요. 소스코드의 재활용을 통해서, 어, capacity building이라고 하죠. 인력을, 어, 양성도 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것들이, 어, 볼리비아, 칠레에서 이루어지고 있고요. 어, 영국, 호주, 미국, 러시아는 아예 정책적으로 오픈소스를 아주 장려하고 있습니다. 지난주였었죠. 어, 영국 정부는 지난주에, 어, 영국 정부의 공식 오피스 프로그램으로 마이크로소프트 오피스가 아니라 오픈 오피스를 쓰겠다라고 선언을 했습니다. 리브레 오피스라고도 하는데요. 오픈소스로 되어 있는 오피스 프로그램이죠. 이와 같이 활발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특정 회사라든가 특정 포맷이라든가 특정 기술에 더 이상 종속되지 않겠다라는 여러 정부의 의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나라에서, 우리나라에서도 아주 이제 활발하게 사용되기 시작했습니다. 국토연구원, 한국공간정보학회, 국토해양부 이런 곳에서도 여러 교육과 프로젝트를 통해서, 어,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어, 한국국토정보공사에서 좋다, 오픈소스가 참 좋은데 그러면 이거를 쓰려고 한다면 어떤 법적인 뒷받침이 한국 정부 차원에서 제시되어 있느냐? 이천십이 년까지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천십삼 년부터는 지침이 나왔습니다. 기획재정부에서 이런 지침이 나왔고요. 보시면 만약 여러분들이 소프트웨어를 구매하게 되시면 상용 소프트웨어 구입 시에 총비용 관점에서 유사 기능의 공개 소프트웨어 도입을 병행 검토하라. 즉 여러분들이 GIS 소프트웨어를 구매하시게 된다면 유사 기능의 공개 GIS 소프트웨어, 오픈소스 GIS 시스템을 바로 병행 검토하도록 되어 있다는 겁니다. 자, 무료로 여러분들이 오픈소스 지아이에스를 구축을 하셨어요. 근데 유지보수를 하셔야 되잖아요. 유지보수 비용을 주지 않으면 여러분들이 직접 하셔야 됩니다. 근데 어떻게 유지보수를 할 수 있을까? 여기 나와 있습니다. 그런 것들도 공개 소프트웨어 운영에 필요한 서비스를 제공받기 위해서 이와 관련해서 정액제로 예산을 편성해서 제공할 수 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즉, 우리나라의 미래부라든가 기획재정부 차원에서도 이미 이제 예산상에서 오픈소스 지아이에스를 사용 장려하고 있고 그 다음에 법적으로 뒷받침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네, 이상으로 오늘 일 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